안녕하세요, 하이라이더 이실장입니다. <laughs> 이렇게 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기다리시던 분들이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도 이제 가끔씩 매장을 방문하시는 고객님들이 영상 잘 보고 있었는데 요즘은 영상 안 찍냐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도 좀 많고, 그리고 그 전에 찍어놨던 영상 보시고 아직까지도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엔 좀 마음을 먹고 영상을 잘 찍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찍어보려고 뭐 이런 프롬프터 리모컨도 구매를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시즌이 끝나서 제가 이제 <laughs> 바쁘다는 핑계를 댈 수가 없어요. 이제는 영상 안 찍으면 그냥 제가 이제 나태한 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좀 열심히 겨울내 동안은 열심히 제품 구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도록 많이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뭐 어느덧 벌써 구독자가 이제 1000분이 되셨더라고요. 제가 뭐 그렇게 영상을 막 많이 올리고 그런 것도 아닌데 바이크 용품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이 참 많으셔서 저도 이제 좀 그 구독의 그 부흥을 좀 하기 위해서 앞으로 영상을 좀 더 열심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어떤 얘기를 해 볼 거냐면은 헬멧 구매를 하실 때 헬멧 종류도 워낙 많고 브랜드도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게 좋은 헬멧이냐 이런 걸 판단을 못 하시는 경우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헬멧을 구매 결정하실 때 어느 정도 세울 수 있을 만한 기준들을 제가 좀 안내를 드려 보도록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구매 결정 기준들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마감이나 품질 이런 데서 많이 신경 쓰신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마감 품질 같은 걸 신경 쓰신 경우에는 제품 어떤 특정 모델을 보시기보다도 그 브랜드별로 이제 구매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래서 아, 난 마감이랑 품질 같은 거 신경을 많이 쓴다 하시는 경우에는 대형 업체에서 구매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뭐 홍진, 아라이, 슈에이 뭐 이런 대형 업체에서 구매하시는 게 제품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당연히 그 외에 여러 가지 부가적인 요소들이 있겠지만 홍진사 C10이란 모델은 뭐 10만 원대 모델인데 다른 회사 뭐 고가 제품에 비교했을 때 마감이나 품질만 비교했으면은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네, 다만 뭐 홍진, 쇼웨이 같은 메이저 업체에 비해서 비교적 작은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동봉되는 옵션, 뭐 필락, 쉴드 뭐 이런 게 조금 더 들어가 있다던가 헬멧 제작할 때 소재가 조금 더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성향이 마감이나 단차 같은 그런 디테일한 부분을 많이 신경 쓰시는 타입이다 하면은 무조건 대형 브랜드를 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같은 금액이면은 뭐라도 옵션이 하나 더 들어가거나 소재가 조금이라도 좋은 게 좋다 하시는 경우에는 LS2, MT, 넥스 뭐 요런 업체들도 작은 업체는 아닌데 아까 말씀드린 초메이저 업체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작은 업체, 이런 업체들에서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요게 덧붙여서 조금 큰 카테고리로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면은, 예외가 있을 수는 있는데 문화적 특성상 서구권은 마초이즘이랑 창의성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섬세함보다는 디자인 같은 헬멧의 쉐입이나 가성비 같은 단순한 기준들이 구매 결정의 기준으로 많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아시아권은 비교적 섬세함을 많이 가지는 문화권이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마감이나 퀄리티 같은 게 우수한 편이고요. 그래서 도장이나 마감, 불량률 뭐 이런 부분들을 많이 신경 쓰시는 타입이다 하시면은 뭐 쇼에이, 홍진, 아라이 같은 아시아권 브랜드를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다만 여기에서도 동서양에도 Made in Germany, Made in China처럼 예외점은 있다는 것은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런 기준으로 브랜드까지 정하셨으면은 그 다음으로는 헬멧의 장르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본인의 바이크가 뭐 소위 R차라고 불리는 레플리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용 헬멧이나 뭐 클래식 계열의 헬멧을 구매하시면 안 돼요. 안 되는 건 없는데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죠. 근데 결혼식에서 등산복을 입고 결혼식장을 가지 않는 것처럼 그 바이크에 맞는 디자인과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헬멧들의 장르가 있기 때문에 뭐 장르에 안 맞는 헬멧들을 구매하시는 걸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속주행하는 R차가 뭐 이런 챙이 달린 오프로드용 헬멧을 쓰신다고 하면은 고속주행하면서 이 챙에 바람 저항이 많이 걸려서 헬멧이 이렇게 뒤로 넘어간다거나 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엔간하면은 장르에 맞는 그런 헬멧을 구매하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뭐 혹시 나는 바이크 이번에 입문해서 장르가 뭐가 뭔지도 잘 모르겠다 이런 경우가 있으시면은 주변 뭐 바이크 업체들 방문하셔서 이렇게 여쭤보셔도 되고, 그냥 단순히 저희 매장으로 전화하셔서 뭐 내 바이크 이건데 어떤 종류의 헬멧이 좋겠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르까지 이렇게 정했으면은 그 다음으로는 이 헬멧이 괜찮은 헬멧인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근데 이것도 소비자들이 자세히 알기에는 너무너무 귀찮은 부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간략한 꿀팁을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양품이라고 평가받는 모델들은 쉴드 기어라고 하는 그 쉴드를 헬멧에 장착하는 장착부가 상당히 매끄럽고 정교합니다. 그래서 홍진사의 뭐 베스트셀러고 스테디셀러죠. 이 알파 11 같은 경우에는 쉴드 탈부착이 너무 간단하고 매끄럽고 정교하게 탈부착이 돼요. 왜냐면은 이런 유동적인 부속들은 기술력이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회사의 기술력을 아주 단편적으로나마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 경험상으로 100%는 아닌데 잘 만든 헬멧들은 대부분 90% 이상은 쉴드 기어가 정교하고 매끄럽기 때문에 구매할 때 한번 쉴드 기어도 확인해 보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게 이제 헬멧을 실착을 하셨을 때 이게 맞는 사이즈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하실 거예요. 그래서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거는 이 머리 옆둘레입니다. 사이즈 실패하신 경우에 대부분은 이 옆둘레 압박 문제예요. 그래서 착용하시고 둘레가 압박이 지그시 너무 강한 경우에는 처음엔 괜찮아도 주행이 지속되면은 이 지긋한 이 압박감이 통증으로 변하게 됩니다. 사실 이게 감각적인 부분이라 명확한 안내가 좀 어려워서 저희도 항상 아쉬운데, 이 압박감이 좀 많이 강하다면은 한 사이즈 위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반면 볼 같은 경우에는 볼이 이렇게 찌그러질 정도로 압박이 강해도 얼굴 형태에 맞춰서 볼 패드가 이렇게 펴집니다. 그래서 통증이 너무너무 강하거나 귀가 접힌다거나 광대가 이렇게 크게 눌려서 통증이 있는 경우가 아니면은 볼은 이렇게 볼이 씹힐 정도로 타이트 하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압박이 없는 경우에는 헬멧을 쓰다 보면은 이렇게 숨이 죽기 때문에 나중에는 헬멧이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생겨서 처음에는 무조건 볼이 타이트한 이런 헬멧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헬멧을 착용하시고 볼을 이렇게 얼굴을 세게 흔들어 보셔서 헬멧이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든다 하시면 그 경우에도 사이즈 한 치수 아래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당연하겠지만 이 위에 모든 것들이 부합되었다 하더라도 안전인증 합격을 받지 못한 헬멧들은 쓰시면 안 됩니다. 뭐 안전인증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뭐 DOT, EC, JIS, KC 뭐 여러 가지 이제 각국의 안전인증들이 있고, 조금 더 까다로운 뭐 스넬, 샤프 뭐 이런 안전인증, 그 다음에 이제 더 완전 끝까지 가면 프로 수준에서 핌 안전등급 뭐 이런 안전등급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안전등급을 받은 제품들은 헬멧 외부에 모두 표기가 돼 있기 때문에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되고요. 근데 다만 이게 가짜로 기재해 놓는 저가 헬멧들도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믿을 수 있는 대형 업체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라이더들의 머리 안전을 생각하기 시작한 게 벌써 100년이 지났습니다. 이 안전등급을 받지 못했다는 건 100년 전에 사람이 죽어나가던 헬멧을 쓰고 있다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싼 건 10만원대 헬멧들도 있기 때문에 4, 5만원으로 도박하지 마시라고 저는 이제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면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은데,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그렇게까지 얘기를 듣기에는 피로감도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고, 이런 정보들을 좀 취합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헬멧 구매하실 때 실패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